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미남이시네요의 홍성찬 감독님.
영화 부분입니다.
제46회 백상예술 대상 하이원 리조트 영화 부분 인기상 남녀 두 분입니다. 정근석 씨, 최강희 씨 축하드립니다.
네, 장근석 씨, 네, 최강희 씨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네, 장근석 씨는요, 드라마와 영화를 넘나들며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영화 이태원 살인사건에서 악역에 도전하여 호평을 받은 적이 있죠.
예, 최강희 씨는 영화 애자에서 죽음을 앞둔 엄마를 보살피는 괴짜 소설가 지망생으로 톡톡 튀는 매력을 감동으로 전해줬습니다.
네, 두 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리겠습니다. 우리 최강희 씨부터 제가 소감을 좀 들어볼게요. 예, 예.
저는 지금 이 자리가 조금 황당합니다만 그래도 이런 자리에서 부끄럽지 않고 기뻐하길 바라는 많은 팬들, 적은 팬들인가? <laughs> 아무튼 저희 팬들과 이 기쁨 나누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근석 씨.
먼저 이태원 살인 사건의 작품을 맡아주신 홍기성 감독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작품 속에 같이 할 수 있게 만들어주셨던 정진영 선배님 감사드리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 투표가 유료 투표로 알고 있는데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투표해주신 크리제이 장어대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TV 부문 인기상 시상에는요, 진정한 만능 엔터테이너죠. 장근석 씨하고요. 그리고 전년도 TV 부문 여자 최우수 연기상 수상자 문근영 씨가 수상해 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장근석입니다.
안녕하세요, 문근영입니다.
문근영 씨는 그 바람의 화원 이후로 너무 오랜만에 뵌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작품 선택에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셨던 것 같은데.
고민을 많이 했다기보다는 학교도 다니고 이것저것 좀 많이 즐기다 보니까 좀 늦어졌는데요. 조만간 여러분 찾아뵐 것 같으니까 그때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네.
오랜만에 이렇게 시상식에 와보셨을 것 같아요.
네.
너무나 멋지신 분들이 많은 것 같죠?
네.
네.
오늘 혹시 꼭 만나보고 싶었던 분이 혹시 계시나요?
있어요.
아,
네, 사실은 제가 이병헌 선배님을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데요. 오늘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긴장되네요. <laughs> 네. 자, 그럼 저희가 시상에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네.
제46회 백상예술대상 TV 부분 남자 최우수 연기상 후보부터 만나보시죠. 자, 그럼 수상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46회 백상예술대상 TV 부분 남자 최우수 연기상. 제가 미남이시네요라는 드라마 할 때 항상 긴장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리스 이병헌 씨 축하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세심하면서도 선 굵은 연기를 선보인 대한민국 대표 배우 이병헌 씨는 KBS 드라마 아이리스에서 국제 테러리스트들의 음모에 맞서 싸우는 김현준 역할로 분해 액션과 멜로를 넘나드는 완벽한 연기로 다시 한번 여심을 흔들며 오늘 TV 부문 남자 최우수 연기상을 거머쥐셨습니다.
네.
여자 부문도 세요, 후보가. 예.
네.
네, 그럼 제46회 백상예술대상 TV 부문 여자 최우수 연기상 후보부터 만나보시죠.
첫 번째 후보입니다. 아이리스 김태희,
지금 내리십니다.
아이리스 김소연,
지금 나가야 돼요. 막장 불입이야.
내조의 여왕 김남주,
오늘따라 멋있고 지랄이야, 이지. 대하의 사람이 아닌 이 미시의 사람들이 옵니다.
선덕여왕 고현정,
미실의 시대. 바로 가방 받을 수 있는 거죠?
찬란한 유산 한효주.
네, 그 어느 곳보다 굉장히 궁금하고 기다려지는 수상 후보였는데요. 먼저, 그럼 수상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46회 백상예술대상 TV 부문 여자 최우수 연기상 내조의 여왕 김남주 씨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원화 드라마였죠, 내어주의 여왕. 오랜만에 드라마로 복귀해서 유쾌 통쾌한 캐릭터로 천재 역할을 통해서 웃음도 많이 주시고 또 눈물도 많이 줬던 다시 한번 드라마의 여왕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진짜.
축하드립니다.
아, 벌써 눈물을 보이시네요.
네.
네.
대상에 처음 와봤어요.
바로 그분들과 그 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해운대 윤제균 감독님 축하드립니다.